천간론 이어서 정화. 일단 정화가 좋아하는 글자하고 싫어하는 글자 먼저 정리하고. 자, 정화가 제일 좋아하는 거? 갑목, 또 무토, 또 임수. 오케이. 오케이. 이건 좋아하는 거, 이쪽은 싫어하는 거. 자, 참고로 정화는 수기를 싫어한다. 좋아, 좋아, 계수. 병화는 왜?
뺏기니까, 뺏기니까.
어, 뺏기니까 또. 을목은? 싫어해요. 왜? 바람, 또. 바람이면서 습목, 습목, 상정 들어갔죠. 을목이 정화를 상하게 한다. 자, 기토는 식신이죠. 신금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정화가 싫어하는 거는 계수, 병화, 을목. 근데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갑목이라고 무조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목다화식. 목이 너무 왕하면 정화가 꺼진다. 그러니까 이것도 나빠. 그러니까 너무 많아도 문제야, 이거. 무토. 어떤 데서 보면은 무토가 상관이라고 나쁘다고 봐요. 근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상관이죠? 본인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무대가 펼쳐진다. 임수 정임합하죠? 경금은 정화가 재련시켜줄 수 있지. 기토, 식신, 공부하는 거를 좋아한다. 신금, 정화가 신금에 열기를 가해준다. 계수, 자, 그러면 계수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 아니야. 정계충 하죠. 이것이 음양 소통될 때는 좋아. 총명해. 병화, 내 빛을 빼앗아간다. 그러면 본인의 의지를 드러내지 못한다. 스트레스 받는다. 을목, 아까 했고, 수불상정. 정화는? 정화가 정화 볼 때
좋지, 좋다. 아주 좋다.
좋죠. 이 정화는 정신활동이야. 정신, 문예, 문명 이런 거를 같이 하니까 정신활동이 배가 된다. 병오, 갑오, 정묘, 경술, 남자 사주. 사주를 풀 때 일단 월지. 자, 월지와 일간과의 관계. 자, 일간이 합하고 있는 게 있는지. 없죠? 합하는 게 없으면 생하는 게 있는지. 없죠? 그리고 또 필요한 거, 음양을 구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유금하고 경금만 빼고 전부 양이죠. 자, 그러면은 요놈하고 요놈이, 요놈은 편재고 얘놈은 정재야.
자, 일단 여기서 경금은 재물로 봐요, 안 봐요? 얘는 재물 돼, 그죠? 내가 깔고 있는 재성이니까. 얘는 술토 위에, 허투에 있죠. 이때는 돈이 아니고 언변, 재능, 재주, 소통 능력 이런 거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지지가 덥죠? 그럼 수기가 있어야 되잖아. 없지. 그러니까 오월 달에 필요한 수기는 해수. 자, 그리고 정화는 따뜻한 환경을 좋아한다고 했어. 열기가 많은 거. 일간인 정화 남자 입장에서 보면 유금은 배우자예요. 처. 근데 여기서 오유파, 여기서 유술천해. 배우자궁이 일단 불안하다. 그러니까 이혼하는 구조는 여기가 불안한 거야. 이 오화 오화 병화가 술토로 들어가죠? 그럼 이게 누구냐면 남자의 무리. 많은 남자 무리들이 내 배우자를 천을 하죠. 그리고 이 겁재죠. 그러니까 이 연호를 누가 차지했어? 겁재가 차지했어. 내가 아니고. 그죠? 자, 이럴 때는, 자, 천간에 항상 겁재가 있을 때는 그 영역을 누가 차지하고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내가 차지하고 있으면 좋고, 겁재가 차지하고 있으면 내가 주도권을 뺏기는 거야. 근데 요놈이 다 일로 들어가죠. 겁재가 차고 있는 요놈까지 다 일로 들어가죠. 그놈이 배우자궁하고 유술천을 해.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배우자운이 약하다. 거기서 이렇게 우유파까지 해. 그럼 자, 여기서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려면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아까 했지? 해수. 그러니까 이 유금을 화극금, 화극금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이 유금이 풀어져야 돼. 어디로? 해수로. 해수가 없으면 최소한 자수로라도. 그러면 재물복이 좋아져요. 그럼 이 사람은 재물복? 없다. 그러면 자, 이 사주의 문제가 뭐야, 그럼? 이 사주의 문제? 자, 여기서 이제 요 갑목 있잖아요. 갑목이 목상 해수잖아. 그럼 여기서 이 갑목이 강해요, 약해요? 약하지? 거기다가 나이가 요때쯤 오면 경금한테 두드려 맞겠지. 그리고 갑목이 수기가 없으니까 성장을 하지 못해. 그럼 이 사람 공부 잘했을까, 못했을까? 못했겠지? 일단 조후가 해결 안 되잖아요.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잘 안 돼. 만약에 술토가 여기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재물복이 좋아. 근데 정술이라는 건 없잖아. 정화가 경술시에 태어나면 주로 뭐 하냐면요, 여기 가서 노는 걸 좋아해. 여기가 어디야? 술집, 룸사롱, <laughs> 노래방.
선생님, 저런 사람들은 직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보통 정화가 경금을 보면 녹이려고 해서 어떤 재물을 추구한다 해서 사업 쪽으로 많이 나간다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치, 그치. 자, 잘했어요. 재물 추구하죠? 근데 재물 추구가 될까, 안 될까? 대운 한번 써볼까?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언제 재물복이 제일 좋을까요?
아까 해수 때 좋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지? 또? 몇 도도 괜찮아요, 그지? 자, 기토는 어떨까? 기토운 갑기합 하죠, 그지? 그러면 갑목이 기토한테 묶이면 안 좋죠. 거기다가 자, 갑기합을 경금이 와서 끌어낸다고. 여기서 갑기합 운이 오면 뭔가를 새로 시작하려고 그래. 근데 요놈이 도사리고 있다가 쳐버려요. 무술대운 봐. 유술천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뭐야, 화기를 다 여기로 집어, 집어 담지. 또 유술천 하지. 이때 꽈당이네. 꽈당하고 나서 여기까지 힘들다가 여기서 조금 괜찮으려고 하다가, 자, 경자대운 어때요? 경자대운은 나쁘지 않아. 신축? 나쁘다고 봐야지. 자, 요렇게 화금조합이죠. 화금조합. 대부분 이런 구조가 재물 추구를 많이 해요. 근데 재물 추구만 하지 재물을 모으지는 못한다고. 근데 운에서 받쳐줘야 돼. 좀 늦지막해는 조금 융통할 수 있겠다. 이거 음, 병신합 하죠? 그럼 일단 좋지. 음, 그치? 경쟁률 없애잖아. 그러면 신금이 뜨면 유금이 유술천 오유파. 신금이 뜨면 지지에서 요놈이 유술천하고 오유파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요놈이 상해요. 그지? 그럼 요놈이 누구야? 부인이지. 부인이 상할 수 있다. 근데 이미 얘는 가구 없다. 그럼 자, 이 사주에서 이 유금 부인은 되게 답답하잖아. 항상 탈출할 준비가 돼 있어요. 요때 찬스네. 이제 신금이 뜨잖아. 그럼 붕 떠서 가는 거야. 그리고 어디로 가? 병신합하러 가. 그러니까 신금이 뜨는 해는 거의 백 퍼센트 이혼이에요. 이 사주는. 이모, 경술, 정사, 병오. 자, 이것도 정화가 술월에 태어났죠. 근데 옆에 겁재가 또 있네. 또 밑에도 겁재 있네. 화기가 되게 강하죠. 유일하게 경금, 임수 요놈만 음이네. 이 사람 재물복이 어떨까요? 자, 여기 신해 임자 계축, 여기가 학교 다닐 때죠? 사주 원국에서는 여기 때예요. 이 사람 차분하게 앉아서 공부를 했을까? 방황했을까? 특히 임자대운. 이 술토는 화기를 좋아해요? 수기를 좋아해요? 화기를 좋아하지? 수기가 몰려왔지? 그 다음에 이 수기가 몰려오면 임수가 움직이겠죠. 경금이 임수를 만났어. 경금이 임수를 만나면 제멋대로야. 제멋대로 돌아다닌다. 거기 임자까지 만났어. 그러니까 공부를 안 했다. 자, 이 사람 재물복이 어디 있어요? 아까 뭐라고 했지? 이게 녹아가지고 돈이 없을 것이다?
아니요, 그 소리 안 했고 그냥 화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돈이 다 날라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지. 화기가 많아서 돈이 날아가실 거라 그랬잖아. 이 사람 재물복이 많다고. 그게 어디 있어요?
경금복은 그 소리는 안 하고.
음, 자, 여기서 경금을 돈으로 보면 안 돼. 자, 다시 경금이 허투에 있죠? 이때는 뭐라고? 돈이 아니라겠지. 그리고 경금이 녹아서 돈이 아니고 그게 아니고, 자, 여기서 재물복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술토가 재물고야. 왜? 화고에 화기가 잔뜩 들어가잖아. 그죠? 이게 돈이야. 그런데 이 사람 여기서 정임합하지? 여기서도 정임합하죠? 이모자. 그러면 어떤 직종에서 일할까? 전문직. 그런데 자, 이제 여기서 부인복을 보자고요. 여기서 부인이 누구야? 일단 제 성이 경금이죠? 자, 경금이 화기가 이렇게 뜨거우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버티지를 못해. 자, 그리고 또 부인복 안 좋은 구조 어디 있어요? 자, 일단 재성이 허약하다. 또 배우자 궁이 사화죠. 그럼 요것도 궁, 요것도 궁이야. 배우자 궁이 뭐야? 많지. 이거를 다연하다 그래. 이렇게 배우자 궁이 혼잡돼 있는 구조, 배우자 운이 안 좋아요.